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가오레 스페셜 랜덤 칩을 까볼 건데요. 누가 보내줬는지 봅시다. 무적삼형제 사촌 영쓰티비의 영우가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이쪽에 귀여운 피카츄 스티커도 있고요. 구독자 백만 명 가자라고도 써있네요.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죠. 이 뒤에 사랑하는 구독자 삼형제에게 라고도 있어요. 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이쪽에서 펄기아랑 디아루가가 있는 것은 확실하고 나머지 세 개는 잘 모르겠어요. 자, 세레비! 세레비 있을까? 있으면 좋겠다. 자, 윤호 박사 먼저 선택하세요.
있으면 돼.
아니다. 가위바위보로 할 거 정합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응.
나 먼저.
가위바위보! 윤사 골라.
이거.
응. 이거.
에.
요거. 자, 까볼게요.
이.
아, 저희가 시청자들은 몰랐을 텐데 저희는 요렇게 많이 포켓몬, 포켓몬 가오레 칩을 갖고 있습니다. 자, 까볼게요.
이.
으, 오, 아, 오, 황금빛.
오호!
어이야. 와, 진짜.
진짜 세레비 있어.
안 보여요. 뒤로 살짝 밑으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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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응. 세레비.
우와, 루기아다.
윤성이는
펄기야다.
자, 난 이거 팔래.
가까이 보여주세요.
펄기야야.
One, two, 자, 지, 아직, 아직.
쓰리. 가자, 가자, 가자.
기다려봐. 지금 현재까지 요게 나왔어요. 하나, 둘, 셋.
가지다. 가지다.
어, 이번 거는 검정색이네요.
아니, 내가 먼저잖아. 아, 진짜. 내가 먼저인데.
세트입니다.
포켓몬의 신 아르세우스. 이게 나왔네요.
아르세우스의 중복이에요.
대박이에요. 오늘은 스페셜 집 까봤고요.
자, 이름을 읽어볼게요.
자,
자, 일단 디아루가, 펄기아, 세레비, 루기아, 아르세우스 다섯, 다섯 마리의 포켓몬이 들어있습니다.
어, 여기 위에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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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이라고 써있네요. 요건 러시.
윤우 얼굴이 안 나와요.
러시는 요거 두 개를 배치할 수 있는데요.
앉으세요.
요 두 개를 하면 러시를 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특별한 능력이 없지만 어, 요쪽에서 우리가 제일 좋아 보이는 게 루기아입니다. 오늘은 요 스페셜 집 잘 까봤습니다. 구독자인 영, 영쓰티비의 영웅 감사합니다. 보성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영쓰티비에서 보내준 세레비, 요것도 영쓰티비에서 보내준 세, 뭐, 뭐였지?
세레비, 내가 설명할게.
디아루가. 이거는 영쓰티비에서 보내준
펄기아, 루기아,
요것도, 요것도 영쓰티비에서 보내줬고, 요것도 영쓰티비에서 보내준 아르세우스!
여, 루기아,
아르세우스! 그리고 아르세우스 종류로는
아르세우스 불, 아르세우스 노말, 아르스, 아르세우스 불, 뮤츠, 메가, 메가뮤츠와 X, 메가뮤츠 Y, 물!
메가뮤츠 X. 요거 메가뮤츠 Y 아니야, X야.
아르세우스 물, X, 뮤, 네크로즈마 솔가레오, 네크로즈마 루나라, 라티오스, 레이지 기가스, 피카츄, 젠츠,
그 다음에 얘는 네크로즈마 루나라, 얘는 라티오스, 얘는 레지기가스, 얘는 피카츄, 얘는 디앙시, 얘는 제르네아스, 얘는 라이코, 얘는 스이쿤, 얘는 메시보, 얘는
라이코, 이벨타르, 에는 테오키스, 에는 리자몽, X.
얘는 뮤, 얘는 테오키스, 얘는 지가르데, 얘는 메가 리자몽 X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많이 모은 줄 잘 모르셨죠?
말이 너무 많이 꼬인다. 백 판은 넘게 했어요.
음,
만 다섯 판이야. 만 다섯 판 했어요.
백 판 넘게 했어요, 저희.
윤성이는 아마도 몇 판 안 했어요. 만 다섯 판 했잖아.
어, 요런 거를
오성들이가 산 거 아닙니다. 저희가 다 뽑았습니다. 어,
산 것도 있죠.
어, 어, 저게, 음, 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받은 것도 좀 있습니다.
보내준 것도.
그리고 이거, 이거 저가, 저가 어제 운 좋게 뽑은 거예요.
그제 아니고? 아, 그그제.
아, 그게
아니, 피클인가?
어제.
사라집니다. 삐삐삐. 사성 여기 있고
응.
일성, 이성, 삼성.
삼성이랑 이성이랑 일성은 다 버렸죠. 그때 엄마가 그건 필요 없는 거냐고 물어보면서 그냥 버리더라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삼성 있어요, 삼성. 이것 봐요.
삼성 하나 있죠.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삼성.
김치. 아, 나 빨리 숙제를 하는데. 티비에 영우야 고마워. 저의 사촌이에요. 그리고 유튜버를 하고 있고 영쓰티비도 구독자 많이 늘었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공격도 소개해 줄게요. 일단 이거 두 개는 공격이 영어라도 전 알 수 있어요. 먼저 아르세우스 불꽃, 심판의 뭉치, 아르세우스 불꽃, 아르세우스 심판의 뭉치, 노말, 이벨타르는 두 개 있죠. 데스윙, 악의 파동, 그리고 뮤츠, 사이코 브레이크, 네크로즈마 루나라는 제트 기술이 하늘을 도는 멸망의 빛이고요. 포톤 가이저 공격은. 그리고 세레비. 세레비는 음, 시간이동. 시간이동. 근데 요, 요 숫자가 뭔 줄 알아요? 에너지예요. 엔, 에너지가 이천구백. 전 가장 좋아하는 카드가 어, 가장 좋아하는 카드가 네 개 있어요. 오, 두 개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영쓰티비의 영우 우 형아가 준 거고요. 이거 중에서 어, 이거는 산타 할아버지한테 받은 거. 그리고 이거는 엄마한테 받은 거고요. 이거는 두 개는 음 이거는 교환한 거고, 이거는 원래 에, 저 거입니다. 네.
어,
재미있는데 잡을 때에서 어, 어, 잘 안 돼요. 잡는 거가.
잘 안 잡혀요?
네. 거기에 어, 울트라비스트라는 포켓몬이 나오면요.
엄마 다 했어요.
어, 그거 울트라볼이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안 잡히는 포켓몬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마스터볼이 있었는데 없어졌더라고요. 하이퍼볼까지 있어요. 일단요. 일단은 그냥 마치겠습니다. 갈게요. 으아, 빨려 들어간다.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무적 삼형제!
쌍형제!
<laughs> 안녕.